皆さんこんにちは. 람제이센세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람제이 센세입니다. 네, 오늘은 사역형을 활용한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역형의 활용. させていただきます. 무엇 무엇 하겠습니다. させてください. 무엇 무엇 하게 해주세요. 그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역형 플러스 ていただく. 무엇 무엇 하게 하다, 시키다, 사역형에 무엇 무엇 해받다, ていただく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는 아주 일본어스러운 표현으로 직역하면 시킴을 받다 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만 한국어로 보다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제가 무엇 무엇 하겠습니다 로 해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겸양어는 겸손한 표현이다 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고 다음 기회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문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発表する, 발표하다. 発表させる, 발표하게 하다. 発表させていただきます. 발표하겠습니다. 사역형 플러스 てください. 무엇 무엇 하게 하다, 시키다, 사역형에 てください를 붙여주면 됩니다. 해석은 제가 무엇 무엇 하게 해주세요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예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寝る, 자다. 寝させる, 자게 하다. 寝させてください, 자게 해주세요. 네, 간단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쇼츠 예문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考える, 생각하다. 考えさせる, 생각하게 하다. もう少し考えさせてください. 좀 더 생각하게 해주세요. やめる, 그만두다. やめさせる, 그만두게 하다. やめさせていただきます. 그만두겠습니다. 休む, 쉬다. 休ませる, 쉬게 하다. 明日は休ませてください. 내일은 쉬게 해주세요. 発表する, 발표하다. 発表させる, 발표시키다. 発表させていただきます. 발표하겠습니다.
寝る, 자다. 寝させる, 자게 하다. 寝させてください. 자게 해주세요. 質問する, 질문하다. 質問させる, 질문하게 하다. 質問させていただきます. 질문하겠습니다. 帰る, 돌아가다. 帰らせる, 돌아가게 하다. 帰らせてください. 돌아가게 해주세요.